정전기 방지 패드에.
오늘은 서울대 갑니다. 서울대. 춥다 추워. 아, 이 장갑은 맨날 말려. 짜증나게. 아, 이거 장갑 오늘 못 끼겠는데 저러면? 아, 어제 바리 갔다 와가지고 열선 켰더니 땀에 쩔어가지고 안 벗겨지면서 이게 안에 말렸어. 으짜! 다 들어갔습니다. 아, 이 장갑이 공도용 숏장갑으로는 정말 최고인데 오래 쓰면은 안에 내피라 그러네요. 그게 장갑에서 떨어져 나가요. 그래서 뜯어져. 한 4년 썼더니 조졌네요. 가자. 어? 아씨, 기어 안 들어가. 앞트 단점이 어중간하게 추우면은 기어 안 들어가는 경우 있습니다. 기어 확실하게 들어갔고, 얘라면 동네 시끄러우니까 바로 갑니다. 신호위반 지렸지? 한 40분 만에 서울대 도착했습니다. 아, 피곤해. 오늘 약속 장소가 서울대여가지고 왔는데 피곤합니다. 버스 신호위반에 뭐 개판이구만 아주 그냥. 아니, 사람이 있으면 멈춰줘야지? 왜 다들 도망가지?
영하 1도 집에 가고 있습니다. 춥긴 춥네요, 밤바리. 그래도 집에 갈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와, 서울대학교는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도 많고 학교 분위기 괜찮네요. 동아리 활동하는 친구들도 많고, 이래서 사람들이 서울대학교를 오나 봅니다. 오, 사고 났나 보네. 저거는 근데 누가 봐도 오토바이 잘못이죠? 아, 아까 서대문구보다 훨씬 싸네. 20원 정도. 아이추. 57,952km 탔네요.
정전기 방지 패드에 손을 터치. 유종 결제 수단을 선택, 주유 금액을 선택해주세요. GSM 포인트 카드를 읽혀주세요.
어? 아.
신용카드를 넣어주세요. 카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결제 금액을 확인해주세요. 카드를 조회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휘발유 주유가 시작됩니다. 연료캡을 열고 노란색 주유관으로 주유하세요.
오늘따라 왜 안 들어가냐?
주유 중입니다.
주유 중입니다. 주유가 멈췄습니다. 주유 중입니다. 주유 중입니다. 주유가 멈췄습니다. 계속 주유하거나 1,000원 또는 리터 단위에 맞추시려면 단위 맞춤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추워.
최종 금액으로 결제를 진행합니다. 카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카드를 조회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21263.
카드를 조회 중입니다. 잠시만. 영수증을 발급받으시겠습니까? 정보 전송 중입니다. 영수증 발급을 원하시면 직원에게 문의해주세요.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추워, 추워. 아, 콧물 나와. 아, 젠장. 오지게 춥네. 아, 담배 샀어야 되는데. 아, 깜빡했다. 내일 출근하면서 삽시다. 아, 나이씨. 아이코스는 집에 있나? 아, 집에 도착했으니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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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브 박스 해체합니다. 아, 박스를 자꾸. 아, 지금 로브 3박스 주문을 해놔가지고 헷갈리네요. 로브 방수백 해체만 합시다. 로브 방수백에 끈 넣어놨던 거 꺼내고, 이거 끈 정리하는 거 여러분 퀵 스트랩이라고 로브에서 나오잖아요. 요거 요런 식으로 X자로 해주면은 편합니다. 아, 추워 씨발.
이런 식으로 X자 X자 해놓고 최대한 얘를 조여요. 이렇게 하면 좀 보이나? 보이겠다. 해놓고 좀 쪼읍니다. 최대한 얘네 쪼아서 타이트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끈들 남잖아요. 끈들 남는 거 퀵 스트랩 보면은 요 끈들 있거든요. 요걸로 최대한 같이 해놔요. 그래야 이제 머플러에 걸린다던가 아니면은 저쪽 어디야 체인에 걸린다던가 그럴 일이 없으니까 최대한 서로 크로스해서 찍찍이 붙여줍니다. 벨크로 붙이면은 덜 내려가겠죠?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보기는 안 좋지만 끈 정리가 확실하게 돼요. 이런 거 좀 떼주고. 에이씨, 어쩐지 하나가 계속 풀리더라. 이렇게 놓으면은 보기는 안 좋은데 끈이 뭐 이쪽 체인 쪽에 걸린다거나 머플러 쪽에 간다던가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요렇게 로브 퀵 스트랩은 해주시면 편합니다. 그럼 저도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